여러분, 비타민 제대로 알고 드시나요? 다들 한두 알씩은 드시죠? 요즘은 비타민으로 암도 치료한다는데요. 기왕 챙겨 먹는 비타민, 이젠 제대로 알고 먹자고요. 오늘은 우먼센스를 출처로 비타민 제대로 먹는 방법을 살펴봅니다. 비타민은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자신에게 부족한 비타민을 체크하면서 부족한 비타민은 챙겨 먹는 것이 정답이라고 합니다. 식사를 통해서 충분한 섭취가 가능하다면 따로 챙겨 먹을 필요가 없지만 불규칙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지닌 현대인들은 약으로 된 비타민을 따로 섭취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고용량 비타민 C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 소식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몇 해 전부터 비타민으로 암세포를 죽이는 연구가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반론도 없지는 않지만 이미 세계 각국의 암 환자들은 비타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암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고 암의 진행 속도나 환자의 상태에 따라 효과는 다르지만 비타민의 암 치료 효과는 입증되고 있다고 합니다. 굳이 암과 결부시키지 않아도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미네랄과 함께 5대 영양소로 꼽히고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영양소죠. 그런데 예전에 비해서 음식을 통한 비타민 섭취가 부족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토양이 산성화되고 이모작 시스템이 되면서 땅속에 있는 영양분 자체가 부족해져서 과거에 비해 음식 속 비타민 함량이 50% 이상 줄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학자에 따라 90%나 감소했다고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최근에는 약으로 제조된 비타민을 섭취하라고 권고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글쎄요, 제약회사의 입김이 반영된 논리인가 하고 의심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땅이 척박해지고 있는 현실을 그저 무시하기는 어렵군요. 그렇다면 비타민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비타민에 관한 여러 가지 상식을 집중 점검해 보겠습니다. 첫째, 비타민은 숙취 해소에 효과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비타민 주사라고 불리는 감초 주사에는 간 해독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군요. 또 비타민을 먹으면 체내 대사 과정이 빨라져서 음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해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둘째, 과일이나 채소를 통한 비타민 섭취가 약을 먹는 것보다 나은가요? 네, 당연합니다. 음식을 통한 비타민 섭취가 충분하다면 굳이 비타민을 챙겨 먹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현대인들이 즐겨 먹는 패스트푸드나 다이어트 식단으로는 비타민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셋째, 가루약보다 알약으로 된 비타민이 좋은가요? 아닙니다. 각종 음식에서 비타민을 추출해서 알약으로 제조하는 과정에는 첨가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알약으로 만들기 위해 화학적인 공정을 거치는 거죠. 알약에 비해 가루약은 상대적으로 첨가물이 적습니다. 비타민 100%인 가루약도 있으니 알아두세요. 넷째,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을까요? 때에 따라 다릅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많이 섭취하면 소변으로 배설되기 때문에 과잉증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지용성 비타민은 많이 먹었을 때 뇌압 상승, 어지러움, 구토, 피부 자극, 관절 통증 등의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비타민 B와 비타민 C이고 지용성 비타민은 비타민 A, D, E, F, K 등입니다. 다섯째, 비타민은 매일 먹어야 하나요? 당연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비타민은 5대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죠. 다만 식품을 통해서 먹을 것인가 제품을 통해서 먹을 것인가는 개인의 취향과 선택에 따르는 것이죠. 만약 자신의 몸에 지금 어떤 비타민이 결핍 상태인지 확인해 보려면 가까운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받아보세요. 여섯째, 비타민은 감기를 예방할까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비타민을 잘 챙겨 먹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중 그렇지 않은 사람이 감기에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타이레놀과 비타민 C를 처방해주는 외국의 경우를 보면 비타민이 감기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짐작할 수 있죠. 우리 몸에 비타민 C의 농도가 높을수록 박테리아를 잡는 능력이 좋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일곱째, 비타민은 식후에 먹어야 할까요? 어떤 비타민인가에 따라 다릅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기름이 있어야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식후에 먹는 것이 좋고, 수용성 비타민은 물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식사 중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째, 체질에 따라 챙겨 먹어야 하는 비타민이 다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방에서 말하는 체질과 비타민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체질과 상관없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비타민을 챙겨 먹으면 됩니다. 아홉째, 나이에 따른 비타민 섭취 방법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체내 비타민 함량이 줄게 됩니다. 음식을 먹어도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조된 비타민으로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 특히 40대가 넘으면 비타민 Q, 코엔자임 함량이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챙겨 먹으면 좋습니다. 열 번째, 비타민이 다이어트에 좋을까요? 네, 효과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는 음식 섭취량이 줄기 때문에 하루에 필요한 열량을 다 채우지 못하는데요. 비타민이 그 열량을 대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외국인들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하루에 20알의 비타민을 먹기도 한다는군요. 네, 오늘은 비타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